자, 어떻게 될까요? 서로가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진주독도. 어제 경기에서 소망이 무승부까지 기록했지요. 진주독도는 쉽게 일 라운드에 이겼는데요. 어제의 그 여파가 어떤 작용을 할지요. 홍소의 소망, 청소의 진주독도. 칠백일 킬로그램부터 팔백 킬로그램까지의 소들, 얼종 체급. 슬쩍 밀어보는 진주독도. 자, 이 홍소 소망 어제 참 동키하고 싸울 때 엄청난 기량을 보여줬지요. 청소 진주독도. 자, 아직 진주독도는 무승부를 기록한 경험은 없는데요. 홍소 소망이 무려 열한 번의 무승부를 기록했지요. 아주 탁월한 지구력을 가지고 있는 소입니다. 홍소 소망. 청도의 이혜근 씨의 소고요. 소망. 청소 진주독도, 진주의 강인순 씨의 소지요. 자, 상대가 상대니만큼 서로를 알아보지요. 진주독도 두어 달 만에 한 번씩은 머리가 터지도록 싸운다. 나도 마찬가지다. 자, 만나면은 절대로 반갑지 않은 친구들이죠. 만나면은 무조건 싸워서 등을 돌려 세워야 됩니다.
오늘은 과연 어느 소가 몇 라운드에 등을, 등을 돌려 세울 것인지. 홍소의 소망, 소망의 뿔거리, 청소의 진주독도. 자, 진주독도 치고 들어갑니다. 소싸움은 확실히 상대성이죠. 상대가 치고 들어오니까 절대로 물러서는 법이 없습니다. 대받아치지요. 홍소 소망, 머리가 깨졌으면 깨졌지 물러서지는 않겠다. 대단합니다. 오른쪽 뿔거리 소망, 머리를 떼주면은 진주독도 치고 들어갑니다. 홍소 소망이 조금 필요한 그런 기색이 보이고요. 청소 진주독도 아주 자신감에 찬 눈매를 하고 있습니다. 청소 진주독도. 자, 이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어차피 양측 싸움소 이 벽을 넘어서야 됩니다. 소망도 진주독도를 넘어서야 되고요. 진주독도도 소망의 벽을 넘어서야 됩니다. 얼종 체급에 장칼이라는 독보적인 존재가 있죠. 자, 과연 제구 경기 얼종 체급에 어느 소가 승기를 잡을 것인지. 청소 진주독도 조금 돌려봅니다만은 홍소 소망 밀려나지 않습니다.
홍소 소망의 호흡이 조금씩 빨라지고 있습니다. 자, 독도 밀어붙입니다. 홍소 소망 깜짝 놀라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면서 중앙 쪽으로 들어옵니다. 자, 홍소 소망 승기를 잡을 수 있을는지 청소 진주독도 몇 라운드의 결과를 내놓을 것인지. 소망이 밀어붙이는 진주독도 엄청나게 밀어붙입니다. 그 와중에도 진, 홍소 소망 중앙자리를 사수하고 있습니다. 가쁜 숨을 몰아쉬는 소망. 조금 시간이 지날수록 진주독도 강력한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소망이 조금 밀린 상태고요. 자, 홍소 소망 좌우로 돌아봅니다만은 소망의 뿔거리, 오른쪽 뿔거리 밀어붙이는 진주독도 조금씩 조금씩 기울고 있습니다. 균형을 잡으려고 무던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홍소 소망.
다시 오른쪽 볼거리. 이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엄청나게 밀고 있습니다. 삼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혹시나 자기 이마가 뿔끝에 긁힐까봐 노심초사 아주 신중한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아, 홍소 소망 절호의 찬스를 맞이하면서 혼비백산 등을 돌렸습니다. 제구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구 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정전까지는